안녕하세요. 대표님들의 브랜드를 세상과 연결하는 것을 돕고 있는 이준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리그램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우리가 인스타그램이 업그레이드가 자주 되면서 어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 리그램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놓은 것이 좀 화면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물어보시는 문의들이 많이 와서 새롭게 이천이십삼 년도 편으로 다시 만들게 됐습니다. 지금 것을 보시면 리그램 하는 방법 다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먼저 리그램을 하시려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요. 이제 리그램에 대해서 검색을 해주세요. 리그램하고 검색을 해줍니다. 그러면 저는 지금 두 번째 보이는 이곳에서 이제 리그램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. 설치를 하셔야겠죠. 그러나 지금은 설치가 저는 되어 있으므로 열기로 다 보이고요. 음, 대표님들께서는 이제 설치가 안 되어 계시다면 설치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. 설치를 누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리그램이 다운이 되셨다면 우리가 인스타그램으로 가야겠죠. 자, 인스타그램으로 가보겠습니다. 인스타그램으로 가신 다음에 우리가 리그램을 해올 그 이미지 또는 피드를 찾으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지금 제가 에블스를 하고 있어서 지금 손예진 대표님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손예진 대표님의 글을 제 계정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. 그래서 손예진 대표님의 글을 이제 보고 내가 이 보이시는 비행기 모양 보이실까요? 이 비행기 모양을 선택을 하시고요. 이곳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공유하기라고 떠요. 공유하기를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걸로 공유하기가 될 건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. 지금 여기에는 넘어갈 곳이 없죠. 찾는 것이 리그램이라는 앱이 없잖아요. 그래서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이곳에 리그램이 있어요. 이곳에서 리그램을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리그램을 하려고 했던 그 피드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이 피드에 나온 내용 중에서, 어, 지금 이 상단에 보시면, 음, 계정에 대한 정보를 어디에 위치를 할 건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위치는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대로 바뀌어요. 보이실까요? 그러면 내가 원하는 곳에 위치를 시키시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리그램 하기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음으로 이제 완료가 되었다고 나오죠. 그럼 다음을 선택을 해주시고요. 인스타그램 열기를 선택합니다. 그러면 내 인스타그램 피드 올리실 곳으로 이제 화면이 나왔죠. 그러면 아래쪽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. 이게 우리가 피드를 업로드 할 수 있는 곳이죠.
그러면 저는 지금 스토리가 이제 되어 있는데 전 게시물로 올릴 거고요. 게시물을 선택을 해 주시고 내가 이제, 음, 올리실 이미지가 단일 이미지 하나의 사진을 가지고 오셨다면 지금 보이시는 거 하나만 올리셔도 상관없고요. 여러 개, 저는 지금 여러 개의 이미지를 가지고 올 거거든요. 그럼 여러 개의 이미지는 아래 보시는 이 사진 여러 개 겹쳐 있는 모양 보이시죠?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이곳을 선택을 해 주시고 이 사진이 일 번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진 이거 누르시고 순서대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삼, 사, 오. 음. 숫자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자, 최대 열 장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 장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면 돼요. 다음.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곳에서 보시면 어떤 것들, 이제 사진의 이미지 보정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. 저는 보정 없이 넘어가도록 할게요. 다음을 선택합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문구를 입력하세요라는 곳이 보이시죠? 이곳에 내가 문구를 선택해서 넣으면 돼요. 꾹 누르시면 붙여넣기가 나오거든요. 붙여넣기를 눌러주시면 기존에 이제 리그램을 해오려고 했던 그 작성자, 어, 그 계정에 작성하신 그 글들이 모두 복사해져서 오게 됩니다. 이곳에 글을 추가하고자 하시면 선택하셔서 글을 추가하셔서 작성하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추가로 선택을 하, 하지는 않을게요. 작성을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사람 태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실 부분 있으시다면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여러 가지 이제 선택하실 부분들 선택해 주시고 공유를 누릅니다. 그러면 완료하는 중이라고 뜨죠. 자, 이제 제 계정에 방금 가져왔던 피드가 리그램 되어져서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. 제 피드로 들어가 볼게요. 보이시죠? 아까는 없었던 것이고요. 지금 이렇게 어, 우리 블로그 글만 잘 써도 강의 섭외가 들어온다고 하고 손예진 대표님 거에서 이제 가지고 왔다, 리그램 했다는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. 본문에 보시면 리그램이라고 리그램 해온 글이다라는 걸 표시하고 있고요. 쭉 이제 글씨들이 본문에 있는 내용들이 함께 복사되어져서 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, 어, 지금 바뀌어져 있는 리그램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이 방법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